생각이 더 강해지긴 하는 것 같아요.
네, 그 과정이야 힘들었겠지만 지금의 장소영 음악감독을 있게 한 원동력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. 그 꿈을 위해서 한 발 한 발 다가서는 모습이 정말 멋진데요. 마지막 성공 비결 세 번째 알아보겠습니다. 내 최고의 작품은 다음 작품이다. 어, 채플린이 한 말 아닌가요?
네, 누군가 저에게 그 얘기를 해줬을 때, 아, 이게 나의 모토가 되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어, 그, 아까 왜 어떤 작품이 가장 기억에 남냐는 그 질문과 비슷하게, 어, 저의 자랑스러운 작품은 바로 전 작품이고, 그리고 제가 앞으로 목표를 하는 작품은 항상 다음 작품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어, 그래야 저에게도 계속 채찍질을 할 수 있고, 제가 좋은 작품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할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음, 음, 음. 네, 과거를 돌아보기보다는 현재와 미래를 보시면서 아, 정말 멋집니다.
<laughs> 예.
한결같다는 말이 참 쉽지는 않은데 그 한결같음을 음. 유지하기 위해서 특별히 좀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이렇게 나이가 들어간다, 그러니까 늙는다는 것은 열정이 식는다는 얘기들을 하죠. 어, 열정이 식지 않아야겠다. 그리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굉장히 소중한 일이다라는 생각을 자꾸 저, 저에게 그 채찍질 하듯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게 어떤, 어, 저의 성공을 위해서가 아니라 제가 그래야 더 제가 좋아하는 일을 계속 할 수 있고, 어, 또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제가 또 행복을 느낄 수 있고, 어, 그 행복하게 제가 일하는 모습을 보면서 또 저를 닮아가고 싶어하는 그런 후배들이 많아지는 게 또 저의 그 나중에 그 제가 정말 하고 싶은 그 행복의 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
음. 네, 오늘 저만 해도 이 장소영 음악감독 만나면서 정말 많은 부분을 담고 싶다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장소영 음악감독의 어떤 성공을 바라보면서 순수 창작 뮤지컬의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해서 좀 더 기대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. 어떤가요?
창작 뮤지컬과 라이센스 작품은, 어, 처음 출발부터 사실은 많이 그 기울어진 상태에서, 어, 그 시작이 되고 있어요.
네.
아무래도 외국에서 어, 검증이 많이 된 작품을 들여올 때는, 어, 흥행성도 어느 정도 보장이 된 작품들이고요.
네.
거기에 지금 이제 막 만들어지는 작품은 사실 그 라이센스 작품하고 비교 안 되게, 어, 어, 그 환경적으로 떨어질 수도 있죠.
음. 좀 열악한 부분도.
그렇긴 하지만, 어, 많은 가능성들을 내포하고 있고요.
음.
뭐 영화로 따지면 사실은 예전에는 그 외국의 그 블록버스터, 그, 그 헐리우드 작품들이 그 대세를 이룰 때가 있었고 한국 영화를 외면하는 그런, 어, 그런 시기도 있었죠.
그렇죠. 네.
하지만 제도적으로 또, 어, 그 만드는 사람들의 많은 노력들로, 어, 지금은 사실 이것이 한국 영화냐 외국 영화냐, 예, 별로 구분하지 않고 그냥 좋은 영화를 보려고 하는 그 관객들이 많아졌죠.
네. 많이 커졌죠. 그 산업이. 음. 네.
똑같이, 어, 지금 뮤지컬 시장이, 어, 어쩌면 외국에서 들여오는 라이센스 작품들이 굉장히, 어, 그러니까 규모도 크고 멋있긴 하지만 또 우리의 정서를 담고 있고 또 우리네 얘기를 하고 있는 그 창작 뮤지컬들이 어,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발전을 하고 있다고 봐요.
음. 네.
그리고 그렇게 만들어내는 사람들이, 컨텐츠를 개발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야 사실은, 어, 이 공연계가 더 발전을 할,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그래서, 어, 더 자부심을 갖고 더 책임감을 가지고 만드는 사람들은, 어, 한 작품 한 작품 더 최선을 다해야 될 것이고, 그때 그 관객들이나 또 어떤 제도적으로도 아, 잘 갈 수 있게 아니면 그 좋은 눈으로, 어, 또 긍정적인 눈으로 봐주는 그런 그 시선이, 어, 만드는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큰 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음. 네, 뭐 뮤지컬이란 장르가 좀 많이 보편화되면서 어떤 시민들의 문화 의식도 많이 높아진 것 같습니다. 네, 앞으로 그 좀 계획이 좀 궁금해지는데요. 장소영 음악감독의 앞으로의 향후 계획 말씀을 해주시죠.
음, 한결같이 그냥 저에게 주어진 걸 그때그때, 어, 열심히 하고 싶어요. 그리고 그동안도 그랬지만 계속 작곡을 열심히 하고 또 그 무대를 사랑하고 공연하는 사람들과, 어, 함께 잘 어울리면서 좋은 작품을 만드는 일을 계속하고 싶습니다.
음, 이 방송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많은 배움을 좀 얻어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뮤지컬 음악감독 장소영 씨와 함께 그 성공 비결 얘기 들어봤습니다. 오늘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장소영 씨가 걸어온 길, 그리고 앞으로 걸어갈 길, 우리나라 창작 뮤지컬이 성장해갈 어떤 과정이고 또 나아갈 방향이 아닐까 싶은데요. 저희는 다음 이 시간도 더욱더 재미있는 성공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